안녕하세요. 야릇한 자야TV 허순자입니다. 오늘 저번에 야채가게 사장님께서 마늘 나눔해 주셨는데 안성에 계신 큰아버님께서 또 마늘을 주셨다고 저 이거 나눔하라고 주셨어요. 좀 싸게 올라오고 있긴 한데 빨리 까서 나눔해도 될 것 같아서 10kg짜리 이거 박스가 10kg짜리인데 10kg짜리 두 박스에다가 이거 한 접짜리 3개 나눔해 주셨어요. 너무너무 감사해요. 이거 까서 빠서 할머니들 나눠드릴게요. 근데 이걸 다 언제 까냐? 죽었다 순자. 제가 안 보이면 마늘 까느라고 안 보이나 보다. <laughs> 그렇게 생각해 주세요. 어쨌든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제가 지금 감기가 완전히 난 게 아니어가지고 이놈의 감기가 날듯 날듯 하면서 안 났네요. 지금 전체적으로 감기가 그렇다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감기 조심하시고요. 너무너무 감사해. 그래도 중국산 마늘 아니고 국산 마늘이니까 까서 좀 빻아서 나눔하고 나눠줄 분들 제가 나눠드릴게요. 오늘부터 마늘 까기 시작! 순자 뿅! 좋은 밤 되세요.